전당대회에서 청년 최고 후보로 출마했던 김준교입니다. 그 803 이전 이렇게 좋은 줄 처음 알았습니다. 막 저 운전해 갖고 왔는데요. 와, 오면서 정말 너무 경치가 좋아서요. 이렇게 좋은 기회를 만들어주신 김진태 의원님과 여러 우리 또 애국 동지 선배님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그 우파 청년들이 요새 김진태 의원님 그 뭐라고 부르는지 아십니까? 그 갓진태라 그러거든요. 갓진태? 거의 뭐 갓, 예, 또 뭐 보통 이제 굉장히 이렇게 존경스럽고 굉장히 또 이렇게 멋진 분들께 쓰시는 그런 말씀인데 우리가 오늘 갓진태님을 모시고 갓바위에 이렇게 갔다 왔습니다. 그래서 재미있는 시간이었고요. 예, 감사합니다. 오늘 그 김진태 의원님께서 그 카우보이 모자를 쓰고 오셨는데요. 아, 여러분 그 언제 생각나십니까? 카우보이 딱 모자 보니까요. 예, 그쵸? 예. 전당대회 때, 여기 김진태 의원님, 하고 같이 이제 저도 같이 찍어주신 분들이 많이 계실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런데 제가 이렇게 전당대회를 해보니까 저 이렇게 찍어주신 분들께 평생 빚을 진 느낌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항상 찍어주셨다고 말씀하시면 제가 평생 빚을 졌다고, 평생 제가 모시고 살겠다고 열심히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아마 김진태 의원님께서도 아마 같은 마음이실 겁니다. 예. 그래서 이번 아무튼, 결과는 조금요, 완전히 우리가 바라던 결과 나오지 않았지만 어쨌든 뭐 당대표님 모시고 열심히 또 이렇게 도와드린 다음에 다음에는 또 우리가 이번에 꼭 이겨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쵸? 예, 그래서 또 이렇게, 또 어떻게 보면은 새로운 시작을 다짐하는 또 산악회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예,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귀한 자리 마련해 주신 우리 본부장님들 및 집행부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